걸그룹 연습생에서 아이 셋 엄마로 변한 오늘의 의뢰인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변해 있을지 빨리 자리로 모셔볼게요.
줄여주는비서들 오늘의 의뢰인 나와주세요.
저 김비서의 의뢰인 강수희 님이십니다.
어, 지금도 걸그룹
예쁘시다.
아, 그러니까요.
같으신데?
아니, 그러니까요.
약간 일 세대 걸그룹 같으시다, 느낌이.
네, 네.
어. 자, 그럼 정확한 다이어트 솔루션을 위해 강수희님의 현재 몸무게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강수희님의 키는 백육십이 센티미터이고요. 최저 몸무게는 사십구 킬로그램이었는데요. 과연 현재 몸무게는 몇일지 궁금합니다. 강수희님은 체중계에 올라서 주세요.
자, 과연 그녀의 몸무게는?
과연?
어, 강수희님의 현재 몸무게 칠십칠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어트에 성공해서 부끄럽지 않은 엄마가 되고 싶은 강수희입니다.
와!
아, 수희님.
아니, 인사하시는 느낌도 걸그룹이시다.
어, 진짜.
그러니까요. 아니, 무슨 구호 외치실 줄 알았어요, 저는 진짜.
어.
아니, 사실 브이씨알 보면서 기대를 많이 했는데 너무 기대를 뛰어넘는 미인이 나오셔가지고 깜짝
예.
맞아.
음, 아니 지금도 이렇게 이쁘신데 우리 수희님이 이십 대 때는 얼마나 더 아름다우셨을까 제가 자랑을 하고 싶어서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놀랐습니다. 나 보고 싶어.
어,
네.
나도,
나 궁금해.
궁금해요.
나도.
진짜 궁금해. 와, 대박.
아.
와, 대박.
아.
아니 약간 배우 느낌도 있지 않나요? 어.
야, 진짜 다 씹어 드셨겠다.
와. 아니 근데 진짜 뭔가 티비에서 본 것 같은 진짜 그냥 연예인 느낌이세요, 완전.
그러니까요. 너무 이쁘세요.
그냥 걸그룹이 아니라 그룹 안에서 센터, 센터상.
와. 어, 메인, 메인.
지금 배우분 과거 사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맞아, 센터상으로 잘 나가시다가 이제 배우로 전향하는 케이스.
음.
아니, 근데 저 때도 저 때지만 얼굴만 뵈서는 지금 칠십칠 점 칠 킬로그램이 나가신다는 게 이게 감이 안 오거든요.
아, 그쵸. 그러실 줄 알고 바로 준비했습니다.
네. 어, 벌써요?
강수희님의 지금 모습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머,
어, 오늘 좀
네.
눈바디요?
순서가 많이
눈바디를 벌써 보...
눈바디 먼저.
바뀌었는데?
나중에 봐야 되는데.
왜냐면 안 믿으셔가지고.
어, 진짜로?
와.
어, 진짜로? 합성 아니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복부 쪽이랑 어, 네.
아, 그러시네.
아니, 근데 비율이 되게 좋지 않아요?
맞아. 팔다리가 기시고.
어, 정말 살 빼면 비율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아니, 제가 브이씨알 보면서 너무 흥미로웠는데 그 연습생 시작은 어떻게 하시, 하시게 된지가 좀 궁금합니다.
어, 제가 원래 노래랑 춤추는 거를 너무 좋아했었어요.
음, 그러다가 이제 기획사에 들어가시게 된 거예요?
어, 소속사는 아니고 그 난쿨이라는 댄스팀에서
예.
아, 엄청 유명한 댄스팀이거든요.
맞아요.
그래요?
네, 정말. 네.
어.
이런 미모를 갖고 계시면 원래 세상이 가만두질 않습니다.
음,
그럼.
어디서든 막 데려가고 막 그래요.
맞아요.
그치. 아무래도 세 번의 출산을 하시면서 좀 살이 찌신 게 아닌가 싶은데 맞나요?
네, 네. 네, 뭐 임신 때에도 살이 찌긴 했지만 낳고 빼고 낳고 빼고 했었는데 체질이 변했는지 좀 어느 날 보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음.
네.